안녕하세요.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 저는 골프장을 평가하는, 제가 판단하는 그런 기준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그 골프장이 좋은 골프장인지, 골프장일 수도 있고요, 그 코스일 수도 있고, 클럽하우스일 수도 있고. 그런데 여기가 참 좋은 데다 아닌 데다라는 판단하는 기준 중에요. 저는 그냥 그 첫 번째가 매트입니다. 매트. 티샷 할 때 그 아래에 깔려 있는 그 매트인데요. 명문 골프장, 그러니까 top class의 골프장에는요, 매트가 없습니다. 첫 번째, 매트가 없는 골프장이 가장 좋은 골프장이고요. 그 다음은 매트가 적은 골프장입니다. 18홀 기준으로 한 두세 개 미만이 있는 그런 골프장이죠. 그 정도는 골퍼로서 이해해 줄 수 있어? 봐줄게, 이런 정도 수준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다음은 매트가 많은데 매트 상태가 그나마 좋은 골프장들입니다. 매트 상태를 논해야 되는 것 자체가 좀 슬픈 현실이긴 하지만요. 일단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악은요, 매트가 많은데 그 상태가 낡아서 미끄러워서 샷을 하기도 어려운 골프장들입니다. 그리고 어떤 매트들은 또 줄무늬가 막 그어져 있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그 매트를 돌돔 매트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매트가 그렇고요. 개인적으로 또 좋은 골프장을 판단하는 어떤 다른 기준이 저는 특설티입니다. 예를 들면 누군가 오비를 내고 물어보죠. 아, 여기 오비티 있어요? 혹은 페널티, 특설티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아니요, 오비티 없으니까 티잉 구역에서 그 자리에서 티샷을 다시 한번 해주세요 라고 캐디가 이야기를 하면, 저는 속으로 아, 여기 골프장 괜찮은데, 여기 좀 수준이 있는 골프장인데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왜 오비티가 없어 이렇게 화를 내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건 이제 사람마다 좀 생각이 다른 거니까요. 제가 다녀온 지는 좀 오래되긴 했는데 지금 한화 클래식이 열리는 제이드 팰리스도 오비티가 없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요. 그리고 다른 골프장들, 좀 소위 우리가 얘기하는 top tier 골프장들은 오비티가 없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저는 오비티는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오비티가 없는 것이 사실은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수들 시합에서는 오비티가 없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 주말 골퍼들은, 그것도 대한민국 주말 골퍼들만 그렇게 쳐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 느낌인데요. 어떤 데이터가 있는 것은 아니고 그 오비티가요, 예전에 제가 한 20 몇 년 전에 골프를 처음 시작했을 때에 비해서 점점 해가 갈수록 홀 쪽으로 좀 가까워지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요, 티샷이 오비티까지 나오면 와, 오비티까지 나왔네 라고 해서 굉장한 장타자 대우 취급을 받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 제 느낌인데요. 오비 구역은 점점 없어지고, 그러니까 골프장의 흰 말뚝은 점점 없어지고 대부분 빨간 말뚝으로 교체되는 느낌. 그리고 새로 생긴 골프장들은요, 아예 흰 말뚝은 없는 뭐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골프장에 가서 아, 여기 예전에 내가 오비 났던 데인데 라는 그런 기억을 떠올릴 때가 있는데요. 그러면 보면 아, 지금은 오비 아니고 뭐 페널티 구역으로 바뀌었습니다 라고 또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캐디가 마치 자랑처럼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저희 골프장은 전반 몇 번 홀, 뭐 후반 몇 번 홀만 오비고 오비 없습니다. 뭐 나머지는 다 페널티 구역입니다. 이 이야기 안에는요, 아, 우리 골프장 오비 없이 관대하니까 좀 마음껏 쳐, 그래봐야 페널티 구역이야 라는 이야기죠. 약간 자랑 같기도 한데 저는 그 말이 그렇게 막 썩 듣기 좋지는 않습니다. 주말 골퍼들한테 스코어가 너무 안 나오면요, 그 골프장 인기 없습니다. 예, 요즘에 특히 그렇죠. 그 여자분들 그 레드티가 또 너무 길어도 인기가 없다고 하죠. 예, 당연히 스코어가 잘 나오고 이제 진행은 빠르겠죠. 무엇보다도 이제 진행 때문에 특설티가 그렇게 많이 이제 생긴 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파5에서 페널티 구역에 들어갔는데 페널티 특설티에서 그린까지 200m가 안 됩니다. 그래서 나이스 샷으로 그린에 올리면요, 3온에 버디 펫을 남겨두게 됩니다. 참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분명히 티샷을 잘못했는데 버디 찬스를 맞을 수 있게 만들어준 그 특설티요. 물을 넘기는데 240m라고 해서 드라이버를 안 잡고 티샷을 하는데, 뭐 유틸리티나 롱아이언으로 티샷을 하는데, 이제 어떤 사람이 티샷이 물에 빠진 것이 아니라 볼이 휘어져서 왼쪽인가 오른쪽으로 휘어져서 페널티 구역에 들어갔는데 특설티는 물 건너에 있습니다. 그래서 캐디가 아, 저 물 건너에 특설티에 가서 치시죠 라고 하면 그 동반자들 표정이 왠지 찜찜하잖아요. 아, 저게 뭐지? 그래서 100m, 110m 정도의 샷으로 파를 하는 경우가 있고, 오히려 페널티 구역에 빠지지 않은 사람이 보기 뭐 더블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기도 북부에 있는 어느 골프장인데요. 제가 제 동반자랑 같이 라운드를 하게 됐는데 동반자 티샷이 그 당시에 7개인가 8개가 페널티 구역에 들어갔는데 그래도 80대를 쳤습니다. 그 스코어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80대라고 막 자랑삼아 이야기를 해서, 아, 제가 속으로 야, 너 오늘 되게 못 쳤어 임마라고 <laughs> 제가 막 여기까지 얘기하고 싶은데 참았고요. 이런 상황을 도대체 어떻게 설명해야 하지라고 생각을 한 적도 있습니다. 오비 맛집, 해저드 맛집. 지금은 해저드란 말을 안 쓰니까 페널티 맛집이 되겠죠.
그야말로 대한민국은요, 특설티의 맛집입니다. 특설티의 천국이고 오비가 나거나 페널티 구역에 빠져도 잘 보상해주는 참 좋은 나라입니다. 특설티에서 치는 이 로컬 룰은요, 말 그대로 로컬 룰입니다. 제가 같은 스코어라고 하더라도 one ball play, 볼을 몇 개 쳤느냐가 참 중요하다. One ball play로 낸 스코어는 정말 찐이다. 이건 내용적으로 전혀 하자가 없는, 전혀 문제될 게 없는 참 훌륭한 스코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요. 스코어를 더 잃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특설티가 특별히 막아주는 게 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작년인가 올해인가 KPGA 대회에서 어떤 선수가 연장전에서 오비가 3개, 3연속 오비가 난 적도 있잖아요. 오비 3방이요. Provisional 볼도 오비가 나고 또 오비가 나고요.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특설티는 정말로 말 그대로 특별히 설치돼서 이제 스코어를 더 잃는 것을 막아주는 거죠. 가끔 주말 골퍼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야, 나 어제는 PGA 룰로 쳤어. 야, 그런데도 그냥 이렇게 쳤어. 그런데도 라베 했어. 야, 멀리건 없었고, 오케이도 컨시드도 완전히 타이트하게 해서 땡그랑까지 쳤어. 그런데요, PGA 룰대로 치려면 이 특설티에서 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특설티는 마치 무슨 룰처럼, 무슨 R&A나 PGA에서 정해놓은 그렇게 룰처럼 그냥 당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물론 이제 대부분 다 아시긴 하지만 그런 분들도 있는데요. 그건 절대로 아닙니다. 자, 티샷이 오비가 나면 그 자리에서 세 번째 샷, 벌타 1벌타를 먹고 세 번째 샷을 해야 하고, 특설티가 있으니까 우리가 오비가 난 게 1벌타인지 2벌타인지가 헷갈리는 거거든요. 특설티에서 치면 네 번째 샷이 되니까요. 그리고 페널티 구역에 들어가면 그 옵션에 따라서 쳐야 되는 것이 원래 룰입니다. 저는 솔직히 페어웨이 한가운데나 그린 주변에 흰색 오비티, 빨간색 페널티, 특설티, 마크 같은 거에 있는 것도요, 사실은 보기가 좀 안 좋습니다. 오비티가 시작됐다고 하는 일본 골프장도요, 오비티나 페널티 구역 특설티가 우리나라만큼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원래부터 그랬으니까 그러려니 하세요. 그냥 그렇게 칠게요 라고 이럴 수도 있지만요. 저는 그냥 왠지 공정하지 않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스크린도 그렇잖아요. 스크린도 오비가 나면 그 자리에서 다시 샷을 할 수 있는데 필드만 나가면 그 특설티, 정말 그 특설티 때문에 그 동반자들끼리 뭐 희비가 엇갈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끔은 물론 외국에서 치면 전혀 그런 문제가 없지만 한국에서 치더라도 가끔은 동반자들끼리 서로 합의를 해서 야, 오늘은 특설티는 한번 쓰지 말아보자 우리. 그러니까 PGA 룰대로 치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은 특설티는 쓰지 말아보자. 오비 나면 1벌타 받고 제자리에서 그냥 티샷 하자. 페널티 구역에 들어가면 들어간 자리에서 두 클럽 이내에 드롭해서 치자. 이렇게 한번 특설티를 배제하고 쳐보는 건 어떨까요? 물론 캐디의 반대도 있을 거고 뭐 진행에 조금 지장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뭐 어쩌다 한 번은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선수들처럼요. 시합에서 하는 것과 똑같이요. 참 멋있지 않나요? 저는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골프를 하는 것이요. 오늘은 오비티 그리고 페널티 구역 특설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